모델 김지양님 불타는 셀럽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김지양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명하신 분이긴 하지만 간단하게 자기소개, 아니 길게 해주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자 플러스 사이즈 패션 컬처 매거진 66100 편집장, 그리고 동명의 여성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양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어떤 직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어떤 직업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일반 모델이랑은 크게 다를 게 없고요.
네.
뭐 패션쇼에서 쇼에서 모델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제품을 입고 하는 카탈로그 촬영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촬영들에서 그 일반 보통 얘기하는 마른 모델이 아닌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필요한 경우에 그 자리에서 이제 모델 일을 하는 사람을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라고 합니다.
플러스 사이즈는 보통 어느 정도를 플러스 사이즈라고 합니까?
보통은 이제 미국 기준으로 사이즈 14 이상을 얘기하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77 이상? 예, 네.
77 이상? 별로 큰 건 아니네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모델들이 4433이라는 걸 감안하면 아무래도 좀 갭이 있는 셈이죠.
네네네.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주부들 경우 77이 꽤 많지 않으세요?
많이 있죠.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은 77 사이즈 모델이 입은 옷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44 사이즈 모델들이 옷을 입고 있는 걸 보고 사는 거니까 아무래도 불편감이 좀 있죠.
이 모델을 하시게 됐거나 이렇게 모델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도전 슈퍼모델 코리아 시즌 1에 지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수영복 비키니 심사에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심사에서 떨어지고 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일을 좀 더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외국의 이제 에이전시들에 이제 연락을 하고 하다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플러스 사이즈 패션위크가 열린다는 걸 알게 돼서 그쪽에 지원을 해서 이제 가게 됐습니다.
원래 이제 도전의식 같은 게 좀 있으셨나 봐요, 예전에도.
예를 들면 문제가 생겼으면 사람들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겼으면 어떻게 해결하지? 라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그런 성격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당당하게 드러내게 게 사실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신을 당당하게 드러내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계기는 따로 없고요.
없어요? 네.
부끄럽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보통은 그런 body shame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몸에 대해서 부끄럽게 여기고 감추고 싶어 하고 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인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뭐 어때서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크게 뭐 계기가 있었다거나 뭐 어려움이 있었다거나 이렇다기보다도 그냥 내가 나로 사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body shaming이라고 지금 말씀하신 이게 우리 교육의 영향입니까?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런 겁니까?
Body shame은 이제 미디어의 영향이죠, 아무래도. 그리고 미디어가 이제 교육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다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다 끼치는 거죠.
네. 아, 그런 겁니까?
네.
아, 이게 이제 모델을 준비하거나 이런 직업을 갖게 됐을 때 이제 가장 힘들었던 건 어떤 점이세요?
그래서 네가 뭘 하겠다는 거야? 약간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야 제가 데뷔 13년이 됐더라고요, 얼마 전에.
네네네.
지금은 이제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무도 그게 뭔지 물어보지는 사람은 없어요.
이제는
네. 근데 제가 처음 데뷔를 할 때만 해도 그게 뭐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서 저를 직업인으로 인정을 해주지를 않는 거예요.
아.
분명히 나는 직업인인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이 직업으로 돈을 열심히 벌고 그리고 성공해서 뭔가 부와 명예를 획득하지 않으면 그건 직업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죠.
네, 근데 저는 사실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아무래도 좀 어려움이라기보다도 좀 고충이 있었죠.
네. 부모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별 말씀 없으십니다.
처음에 어쨌든 이런 일을 하시면서 상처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뭐 댓글도 있고 뭐 남 얘기하기 좋아하는 우리나라 성격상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런 거를 보시면서 이제 어떻게 극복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대응을 하셨는지 좀 궁금하기는 해요.
처음에는 좀 무시로 일관을 하다가 크게 계기가 있었어요. 가족이나 남편이나 이렇게 도를 지나치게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있어서 고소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일부 승소를 했어요. 그런 분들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어지간해서는 그냥 무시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보면
댓글 악플러들이 예전 같지 않아요. 예전에는 대놓고 모욕을 주는 언사를 했다면 요새는 고소를 피해가기 위해서 아주 교묘한 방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이건 나의 의견이지 내가 너를 비난하려고 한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이렇게 살다 죽어야죠, 그런 사람들은.
<laughs> 이 모델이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처음에 제가 이제 Full Figured Fashion Week에서 데뷔를 했는데 처음에 오디션을 볼 때 워킹 동영상을 보내라고 했어요.
네. 네.
워킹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국내에서 제일 유명한 모델 에이전시에 찾아가서 그래서 워킹을 배우고 싶다 그래서 1대1 개인 레슨을 받았죠.
음.
한 석 달 정도를 매일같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학교 운동장 그 트랙에서.
네네.
그런 것도 있었고 사진 촬영이나 이런 것도 계속 하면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찍어야 돼 아니면 어떻게 사진기 앞에서 포즈를 잡아야 돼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보통 프로필 사진을 찍으면 한 500장에서 1000장 정도가 나와요.
음. 음. 음.
그러면 그거를 일일이 한 장씩 보면서 이 사진이 왜 잘 됐고 이 사진이 왜 잘못됐는지를 혼자서 그냥 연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지금의 제가 됐죠.
음. 음. 만약에 이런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되고 싶은 분이 계시다.
네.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됩니까?
모델이라는 직업인이 되려면 개인이 가진 어떤 고유의 절대불문의 어떤 매력이라는 게 존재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나의 가장 강점이 뭔지, 내가 가장 내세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뭔지에 대해서 일단은 먼저 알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이 이제 사진을 찍히는 연습이라든지, 그리고 워킹이라든지, 예를 들면 자기가 나는 패션쇼에서 하고 싶지는 않은데 나는 그냥 카탈로그 모델을 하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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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쇼핑몰 모델을 하고 싶어, 그러면 거기에 맞는 연습을 해야겠죠.
음. 음. 이 직업이 갖는 장점도 있을 것 같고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장이 크지 않아서 누가 뭘 했다는 게 너무 다 이렇게 아름아름 알 수 있는 거?
예, 예. 아, 예.
그래서 아, 나한테 왔었던 게 쟤한테 갔구나 이런 걸 그냥 수시로 알 수 있게 되는 거?
아, 예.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많지가 않으신가 봐요, 지금.
지금은 많이 늘어난 편인 것 같아요. 요새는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이나 이런 미디어 매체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모델로 데뷔하는 분들도 있고.
음, 음, 네. 만족하십니까? 직업에 개인적으로?
저는 모델이기만 한 사람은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제 삶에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양님이 가지는 어떤 미의 기준은 어떤 겁니까, 지금?
미에 관해서는 기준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름답지 않은 사람은 없다라는 전제로 사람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아름답고 어떤 사람은 아름답지 않다라고 평가한다면 그건 좀 이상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식단 관리 같은 걸 별도로 좀 하세요? 이렇게 플러스 모델이 되기 위해서?
그럼요.
음,
제가 데뷔하고 5년 정도는 몸무게가 동결이었어요.
네,
지금은 조금 몸무게가 불어났긴 했는데 먹는 양이랑 움직이는 대사량을 항상 이제 계산해서 식사를 하곤 했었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꼭 추천하거나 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그냥 좀 자연스럽게 몸무게에 너무 구애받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플러스 모델이라고 해도 그 일정하게 몸무게가 유지돼야 됩니까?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저의 경우는 왜 몸무게를 동결시켰냐면
네.
몸무게든 아니면 하다못해 머리 색깔이나 길이나 아니면 태닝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뭔가 컨디션이 변화하면 그거에 맞춰서 컴카드라고 해서 명함들을 써요, 모델들은.
네. 네. 네.
그래서 그 모델 명함 사진을 바꿔줘야 돼요.
아,
근데 저는 그걸 바꿀 돈이 없어서.
아, 슬프군요.
<laughs> 그래서 몸무게를 동결하고 머리 길이도 늘 같은 길이에 같은 스타일로 유지를 했었거든요.
<laughs> 음, 네.
근데 꼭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요. 꼭 여유가 좀 있거나 <laughs> 한다면. 그리고 좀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일단은 그렇게 꼭 내가 막 애쓰지 않아도 몸무게나 체형은 그렇게 크게 변화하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네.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요? 모델 무대에서 가장 좀 결혼 자동차 광고했을 때 프로포즈 받았던 순간이 아니세요?
자동차 광고 했을 때?
<laughs>
<laughs> 프로포즈 받았던 순간이요.
네, 그 순간 아니셨어요?
<laughs> 저희 남편이 그 얘기를 하면 늘 되게 약간 자기는 이제 자신은 최선을 다했으니까 되게 막 뽐내고 싶어하고 저는 저 나름대로 그냥 그것이 프로포즈가 아니길 바라는 <laughs> 약간 이런 약간의 갈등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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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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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남편이 이제 저를 데리고 이제 프로포즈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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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그래서 남편이 갑자기 남산에 놀러를 가재요.
네, 네.
그래서 근데 남산이라고 하면 산이잖아요, 어쨌든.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거 등산이야 데이트야 이랬더니 데이트래요.
네, 음, 음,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이제 구두를 신어도 되겠군. 그러고서 이제 예쁘게 차려입고 이제 올라갔어요. 근데 남산에 아시겠지만 별 볼 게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 봤으니까 이제 내려가자 이랬는데 아 꼭대기에 올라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별거 없고 빙글빙글 도는 비싼 레스토랑밖에 없어 라고 했는데 <laughs> 거길 가자는 거예요. 예약을 해놨다고.
음,
그래서 올라가는 순간부터 느낌이 세죠. 아닐 거야. 아닐 거야.
<laughs> 네, 네,
<laughs> 오늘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갔는데 맞았다.
네, 네,
맞았고 남편이 이제 근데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프로포즈 순간 자체는 굉장히 감동적이어서 눈물이 안 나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눈물이 막 엄청 났는데
음,
나중에 이제 지나고 났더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다. 그렇지만 그래도 남편이 나름의 최선을 다했고 그때 군복무 중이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 사회복무요원이어서 돈도 많지 않을 때였어요.
네, 네. 힘들게 예약했겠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막 몇 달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예약을 했을 걸 생각하니까 또 너무 귀여운 거예요.
비쌌는데 거기. 예. 네. 아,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프로포즈를 받았다.
아, 예. 승낙하셨나요?
네, 뭐 안 하기는 좀 멋쩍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동차 광고 얘기도 좀 해주세요.
연락이 처음 왔을 때 저는 어떤 광고든 어떤 뭐 제안이든 모델 제안이든 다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on air가 될 때까지는 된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네네네네네.
왜냐면 너무 기대하다가 안 된 작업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아, 너무 기대하지 말자.
네네네.
뭐 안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아예 뭐 무산될 수도 있는 건데 뭐 그리고 돈을 안 줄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요, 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촬영장에 들어갔는데 정말 크더라고요, 세트가.
아, 그래요? <laughs> 네.
자동차 광고장은. 막 규모도 엄청났고 출연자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되게 그 컨셉이나 세트가 되게 멋있었어요. 그래서 이틀에 나눠서 찍었나 했었는데 아마 제가 이제껏 찍었던 광고 중에 제일 길었고 긴 시간이었고 제일 힘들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멋지다고 <laughs> 해준 광고였던 것 같아요.
살면서 이제 좀 그 모델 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언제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뭐 여러 가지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 팀원들이 이제 다 한꺼번에 그만둔다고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때는 한 좀 힘들더라고요.
이걸 하지 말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미 했으니까 저는 멈출 수 있다는 생각을 애초에 못 해봤어요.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걸 계간지로 만든다고 했는데 계간지가 아닌 게 돼버리면 안 되잖아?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3개월에 한 번씩 책을 7권을 만들었으니까 미친 짓이었죠. 지금 생각하면.
그러니까.
정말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싶은 생각이 지금도 들어요.
한국인 최초로 LA에서도 이제 런웨이를 데뷔하셨잖아요.
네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서류 합격을 했다라고 연락을 받아서 실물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뭐 항공편이나 뭐 숙소나 뭐 이런저런 게 다 제공이 되는지 물어봤더니 아무것도 안 되니까 네가 올 수 있으면 와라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가야죠.
보통 안 가지 않나요, 그러면?
근데 그냥 뭐 아니면 도라고 생각했어요. 뭐 여기까지, 그러니까 거기까지 갔는데 떨어뜨리겠어? 약간 이런 마음 반.
그리고 떨어지면 좀 놀다 오지 뭐 한 마음 반. 저희 아빠가 되게 반대 많이 하셨었는데 정작 서류 합격했다고 하니까 가서 안 되면 놀다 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게 그냥 놀다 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갔죠. 가벼운 마음으로.
의류 제작 판매를 하게 된 계기가 좀 있으세요? 따로?
일단 제가 불편해서요. 제가 필요한 옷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미팅을 가든지 면접을 가든지 졸업사진을 찍는다든지 이런 순간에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사이즈인 여성들이 멀쩡한 스커트 한 벌을 가지기가 어렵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됐어요. 이건 좀 불합리하고 불편하다. 뭔가 좀 해결책을 찾아봐야 되겠다 하던 차에 그럼 내가 만들어 볼까라고 생각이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스커트도 제작을 했었고 팬티도 마찬가지로 제작을 했었고 그리고 브라렛 같은 경우는 이제 한참 유행이 시작하던 즈음에 그때 플러스 사이즈가 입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를 생산하는 데는 저희밖에 없었어요. 지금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와이어가 없는 편안한 브라를 플러스 사이즈도 입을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그 브라를 만드는 분이랑 미팅을 해서 저희 사이즈를 추가 제작하게 해서 이제 진행을 했었던.
책 내셨잖아요.
네, 맞아요.
엉엉 우는 법을 잊는 나에게.
잊은 나에게.
잊은 나에게. 네. 이 책 왜 쓰셨습니까?
쓰자고 그래서요?
<laughs> 누가요?
<laughs> 출판사에서요?
아니 그러니까요. 뭐 그래도 쓰자고 한다고 무조건 쓰는 분은 아니신 것, 나름 이렇게 주관이 있으신 분 같은데.
제 얘기를 좀 솔직하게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출판사에서는 사실 약간 일종의 위인전 같은 느낌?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해서 어떤 역경을 딛고 일어나서 이렇게 해서 잘 됐고 한 약간 자기계발서 같은 느낌의 책을 원했는데 제가 도저히 그런 책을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왜냐면 나도 일단 지금 살기가 힘든데 누구에게 내가 뭐라고 조언을 하겠어요. 그냥 솔직하게 제 어려움이나 힘든 점, 그리고 그런 어려움들이나 삶의 어떤 허들 같은 것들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한 책이에요.
생존 기록이라고 쓰셨던데.
그렇죠. 생존 기록이었죠. 왜냐하면 매 순간 이렇게 사람이 저는 죽고 싶다거나 살고 싶지 않다는 기분은 도대체 어떤 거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기분 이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순간에 나를 건져 올릴 힘이라는 게 필요한 거더라고요. 그런 감정이나 우울이나 이런 것들이 찾아오는 순간에 나를 좀 지탱해 줄 수 있는 말들, 이런 것들을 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는 생각에 글을 쓰게 됐어요.
건져올 힘 같은 거를, 동력 같은 걸 얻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조금 전해주고 싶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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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거기서 숨 쉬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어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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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을 겪었고 아직 살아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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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사실 그렇게 해서 각각 다 환경이 다르고 생존하는 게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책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쓰시는 동안?
한 4개월 정도?
4개월이요?
네.
네. 본인이 이 책을 쓰시면서 또 약간 느낌이나 색달랐을 것 같아요. 본인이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이야기든 사실은 말이야 하고 프롤로그를 먼저 쓰지 않으면, 읽어보지 않으면 그 뒤에 이 내용이 이해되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책은 제 인생의 프롤로그 같은 거여서 프롤로그를 다 쓰고 났으니까 이제는 어떤 이야기도 다 쓸 수 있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그런 책이에요.
멋진 말인데요? <laughs> 이제 어떤 이야기를 쓰실 겁니까?
미국에서 제가 59일 체류했거든요.
네.
보통 저희 미국에서 여행 비자를 가지고 제가 알기로 90일까지 체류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3개월 씁니다. 예.
근데 제가 90일까지는 체류할 여유가 없어서 <laughs> 59일 있었는데
<laughs> 네. 네.
그때 있었던 이야기들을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좌충우돌 우당탕탕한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런 어려움들 그리고 허들들을 지나왔는지 약간 20대 초반으로 돌아간 마음으로 이야기를 좀 쓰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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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것 같네요. 화재로 인해서 모든 게 멈춰버린 사업이 있었나요? 이게?
저희가 어느 순간에 연락이 왔어요. 브라렛하고 팬티를 적재해 놓은 창고에 불이 나서 제품이 전소했다는 거예요.
네네. 아.
아직도 저는 사실 믿기지가 않아요. 그 제품이 다 탔다는 게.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제품이 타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야 됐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같이 일했던 친구 중에 정말 친했던 친구가 이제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일이 있어서 이중으로 힘들었던 시간이었죠.
이 책은 정말 의미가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런 여러 가지 의미에서 많은 걸 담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올해 계획이나 목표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뭐, 네, 어떤 목표가 좀 있으십니까?
올해요. 사실 코로나 이후로 사업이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네.
올해를 잘 넘길 수 있을까가 지금 사실 되게 큰 고민이어서 생존하는 것?
네.
그게 아마 큰 목표지 않을까.
네. 생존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요거 말고 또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좀 있으세요?
제가 근데 말을 하면 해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생존 말고는 당분간은 없으십니까?
제가 취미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아, 좋습니다. 저랑 비슷하시고.
왜냐하면 취미라기보다 뭘 하면 잘해야 돼요. 뭔가 족적을 남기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이미 취미가 아니고 막 일이 돼버리고 스트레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올해는 아직 한 반년이 좀 넘게 남았으니까 취미를 한 가지 정도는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요. 좌절이나 실패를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서 뭘 잘 도전을 못 하세요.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제 좌우명이 실패를 기록하는 일은 실패가 아니다 거든요.
네.
윤후명 선생님의 그 모든 별들은 음악 소리를 낸다라는 소설의 한 구절이에요. 실패를 기록하는 것, 어떤 것도 실패조차도 나에게 남는 어떤 경험이 되니까 저는 그게 과연 실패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봄이 아니라고 해서 계절이 아닌 건 아니잖아? 라는 말을 좋아하거든요.
네네.
제가 되게 존경하는 선생님이 해주신 말인데, 우리는 다 봄을 향해서만 달려가지 나머지 계절을 되게 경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내가 여름을 지나고 있든 가을을 지나고 있든 겨울을 지나고 있든 그 계절 나름의 아름다움이 있고, 그리고 그 나름의 어떤 소중한 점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꼭 봄이 아니라고 해서 좌절하거나 우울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괜찮은 강박에 시달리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또 있을까요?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괜찮지 않을 때는 어떡하지? 괜찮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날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큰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네네.
<laughs> 그래서 조금은 여유 있게 마음을 먹는 것, 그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마지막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되게 오랜만에 인터뷰였어요. 옷을 뭘 입을지, 화장을 할지 말지, 구두는 신을지 말지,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그냥 여러분이 저는 있는 그대로 다 아름다운 존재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이 되면 아름답지 않고도 괜찮은 사람, 그리고 그것 말고 나를 설명하는 다른 수식어, 형용사를 갖게 되실 거라는 걸 굳게 믿고 있습니다. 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젠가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